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3월 3일 KBL 국내 남자농구 한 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18회차 대상 경기고요. 전 톡방에서 모든 경기에 대한 분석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 없는 다른 종목 경기들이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가족방 참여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내용 중 이견 있으시거나 궁금사항 있으실 경우 댓글 남겨주시거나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보내주시면 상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3월 3일 목요일 19시 수원 KT 아레나에서 펼쳐지는 수원 KT 소닉붐과 창원 LG 세이커스의 시즌 5번째 맞대결입니다. 지난 4번의 맞대결에서는 금일 홈팀인 KT가 3승 1패로 앞서고 있고요. 오늘 일단 두 경기 매치 예정이었는데 코로나 영향으로 취소된 장판과 가스 매치업. 이 장판과 가스 매치업은 정상적으로 치러졌다면 고민될 수 있었어도 제가 한창 그 경기는 어렵다, 좀 생각보다 어렵다 싶었는데 고민될 수 있어도 사실 이 매치는 걱정 안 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KT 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이 매치업이랑 이 배당 그리고 기준점만 딱 보고 그냥 생각 없이요. 자, 휴식기 동안 자가격리 겸 휴식을 취한 선수들이고 기사에 따르면 코로나 후유증을 겪는 선수도 없고 훈련에 모자람도 없을 것이랍니다. 3월 2일 격리된 특정 선수, 특정 선수 A라고 지칭하더라고요. 특정 선수 한 명을 제외하고는 지난달 22일부터 다들 모여 팀 훈련을 했다고 하는 KT니까요. 자, 어차피 분석이라는 거는 어차피 경기 까봐야 되니까 오늘 경기에서 양팀의 슛감을 제가 알 수는 없잖아요. 결국 슛감이 같다는 가정하지만 LG가 제공권에서의 우위를 가져가는 것도 아닌 상황에서 이 LG의 외곽 수비 너무 헐겁죠. 실제로 올 시즌 KT의 3점 성공률 33.4%입니다. 근데 LG를 만나면 이 퍼센트가 더 올라가요. 40.7%. 이것은 즉 단순히 KT 선수들의 슈팅 컨디션이 좋았을 수도 있지만은 이 표본이 4경기라는 표본이 있어요. 근데 이 표본이 의미 있는 샘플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올라왔다?
LG의 외곽 수비가 확실히 헐거움을 보여주고 있는 자료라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3점이 40.7% 꽂히는 경기다. 그런 경기는 어지간해선 이기는 <laughs> 성공률인 거죠. 네. 이러고도 졌다. 그러면 상대도 한 40대로 넣은 거예요. 40대 이상으로. 그냥 어지간해선 이기는 성공률을 보이고 있고, 자, 그리고 이게 어디서 치러진 거예요? 기본적으로 현대 농구에서 득점 기대치가 가장 높은 3점 라인에서의 우위를 살렸다는 거죠. 3점 라인에서의 우위를 살렸는데 그뿐만 아니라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제공권 싸움에서도 우위를 잡아가서 뭐 리바운드를 활용한 세컨 찬스 득점 확률을 높여 보완한다면 KT가 실제로 그 부분에서도 먹고 들어갔죠. LG 상대로. 그렇다면 역시 전방위적인 득점이 가능하면서 전방위적으로 승부 다 이긴다. 그렇다면 뭐 어지간해선 지지 않는다. 무난하다. 이런 느낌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이렇게 봤고, 솔직히 핸디라는 거는 뭐 오즈들이 나름대로 머리를 싸매가지고 책정한 그거잖아요. 솔직히 핸디를 안 가더라도 내용 대비 배당 너무 만족스럽기 때문에 욕심 버리고 일반승만 가도 나쁘지 않을 경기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핸디 가도 무난하고요, 솔직히 경기 내용 대비. 자, 이상으로 3월 3일 KBL 국내 남자농구 두 경기 중 한 경기, 그러니까 사실상 원래 한 경기 중 한 경기죠. 이건 취소니까. 프리뷰 마쳤고요. 영상에 없는 다른 종목 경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가족방 참여하셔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가족방 참여에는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해 주십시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